전체 사진 찍어주시는 거예요? 나의 뒤통수만 너무 안 되는데. 아이고, 저거.
뭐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
얼굴은 최대한 작게.
이천칠 년에 매입을 해가지고 이, 이 년 동안 마스터 플랜 짜고 이천구 년에 처음 나무 심었죠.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는 일단 뭐 아시다시피 남해 분이니까 이 다랭이 논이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 다랭이 논을 거-, 훼손을 안 하고 그대로 정원을 앉혔는데 그게 약간 유럽풍입니다.
음.
그리고 저희 특징이 이제 돌담이 많고 그 다음에 연못이 많이 있어요.
음.
일단 들어가면 설명해 드릴게요.
음, 유,
예.
논, 논이다 보니까, 그죠?
아, 음.
물소리길이에요. 이제 물소리가 날 겁니다.
음. 풀송꽃이네요, 이거.
예.
아, 그렇세요?
네.
음.
아, 이렇게. 유럽풍이라는 건 어떤, 어떻게 말씀이신가요?
음.
일단 여기는 굉장히 자연스럽죠.
네네.
일단 이제 가면 몇 군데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예.
아,
저기 드론이요.
아, 아.
이, 이, 이 노란 꽃은 무슨
그러니까 이, 이게 저기 털머위거든요.
아, 꽃향기가 너무 풍겨난다.
음.
털, 아, 털모이.
얘가 굉장히 효자가 뭐냐면 그늘에 돼요.
음.
그늘에 잘 되고 그 다음에 잎이 이쁘죠.
아. 음.
그리고 상록입니다.
네. 아, 상록.
겨울에 그냥 이 상태예요. 사실 꽃은 이게 보너스입니다.
음.
이건. 그냥 이 자체만 해도 그늘에서 겨울에 이 정도 있는 거는 굉장히 효자입니다.
어. 음. 어, 보너스가 너무 좋다.
예.
어.
그리고 잘 번져요.
어.
여기는 심지를 않았어요, 사실은. 저쪽에서 날라와가지고 여기에 하나 둘씩
아.
아, 그 여기가 예.
피기 시작했거든요.
음.
어, 동백이다.
아니, 애기 동백이에요.
아, 동비. 애기
예,
아기 동백.
동백.
예.
어, 애기 동백.
동백하고 애기 동백 차이는 잎이 좀 작아요, 얘가.
아.
그래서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피는 시기가 얘는 십일월 달부터
아, 아, 맞네.
음.
한 이월까지 갑니다.
애기들,
유럽에 가면 기본적으로 있어요. 이 유포르비아인데 얘는 좋은 게 잎하고 잎이 형태가 특이하잖아요.
아, 음, 음.
그리고 겨울에 상록입니다.
아, 그래.
우리는 요 종류가 한 세 종류가 있어요.
음, 어, 음,
이게 얘도 그늘에 좋아하고, 그래서 보통 이제 씨 떨어져서 너무 저 뒤에 보세요.
음, 음, 아,
저기 다 씨로 된 겁니다.
아, 풍화로 흘러가네.
다랭이 꽃길이거든요.
다랭이 꽃길.
음, 꽃길.
가장 전형적인 다랭이 논을 이쪽에서 한번 보세요.
어,
음,
음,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단이고 세 단이고 단차가 계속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아, 유일하게 여기 돌담 싼 데는 이쪽입니다. 여기를 왜 쌌냐면 조금 그 아늑한 느낌 나라고.
음, 아,
이게
음,
음,
sunken garden 해가지고 일부러 땅을 깊게 파가지고 정원을 만들거든요.
어,
좀 아늑하게.
어,
음,
그 느낌 나라고. 나무가 가장 큰 특징이 그 겨울에도 그냥 이래요.
엄마,
그러니까 낙엽수는 거의 없고 전부 다 상록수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겨울에 와도 좀 덜 삭막하죠.
근데 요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요 빨갛게 열매 열리는 거 있죠?
예. 어디?
그게
아, 가다 보면 이제 어떤 건지 나올 겁니다.
예, 어, 성지 계속 그 가로수로 심어지고 그렇던데
아마 먼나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뭔 나무예요, 그게?
일단은 저기 위에 있고, 저기도 있죠.
어, 네네네. 아무도 이름을 모르더라고요.
오른쪽, 아마, 예, 오른쪽에 있는 애.
이거 네이버 갖다 대면 돼요.
아,
아, 저거 갖고 사실은 제일 장량을 많이 쳐요.
나온다.
어,
저거 뭐, 뭐, 무슨 나무예요? 그러잖아요.
네네.
먼나무요?
예, 예, 예.
그러거든요. 그래서 먼나무.
아, 먼나무.
음, 아, 먼 나무라고? 그 말이 뭐.
먼 나무라고.
네.
그래, 그래 장난친다, 안 하네.
먼나무 틀리니까, 예.
어, 먼 나무, 어, 먼, 어,
먼 나무라고.
그리고 요 나무가 요즘 한참 뜨는
먼 나무라고.
어.
황칠나무입니다.
황칠.
아, 황치.
예.
음.
좀 떼가까에
어,
예, 뛰어가세요.
어, 옷 다, 다 캐묵고로 항칠다.
예, 이따 가실 때
아, 옷, 옷나무란
어,
얘기를 하세요.
말이가.
저기, 어, 입구 쪽에 있거든요.
황칠.
네.
음,
저도 사실 수육이나 뭐 할 때 저걸 꼭 넣습니다.
음.
예.
아,
이 정원에, 가을 정원에 가장 뚜렷한 게 뭐냐면 얘입니다. 이거.
어, 멋있다.
뭐,
멕시칸 세이지.
멕시칸 세이지.
아, 멕시칸이네.
혹시 정원 갖고 있는 분 있으세요?
아, 아,
학교죠. 학교에잖아요.
학교에.
아,
이거는 몇 개만 심으면 가을에 아주 정원이 화단이 굉장히 밝아지는데
음,
응.
음.
월동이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나중에 쳐주고 위에다가 보온해 주면 됩니다.
아, 월등 애매하구나.
덮어주면.
음,
예. 근데 얘는 정말 할만합니다. 예.
아, 예쁘다.
보라색이 빨개.
아, 음.
이것도 씨앗으로 돼요?
씨앗 따가면 되겠다, 화분에.
씨보다는 저는 삽목을 해요. 예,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이게.
아, 아, 이거 뭐, 그게가 희, 희무지, 희무,
아, 선생님, 이거 너무 예뻐서 막 손 흔들어주고 싶다.
음.
음.
아, 얘가 천, 천일홍인가
먼나무가 먼 뭐.
예, 천일홍이 지금 색깔이 세 가지가 있죠.
응. 이 학교에, 학교에 이거
남해 가로수
얘하고 진한 거, 그
있던데.
빨갛게 열매 열리는 거, 저거, 저거, 저거.
다음에 백색.
아, 흰색도 있다.
예.
음.
아, 엄마, 진짜 난 이거는 색깔 바래져서 그런 줄 알았더만. 원래 지 색깔이었나 봐.
여기, 저 노란 집은 제가 사는 집입니다.
아, 하하하,
<laughs>
<laughs>
그러시구나.
이 물속에, 뭐, 물고기는 없습니까?
장구벌레 때문에 미꾸라지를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이 범, 이 연못에.
음. 아, 잡아.
체리 세이지는 그냥 한, 한 색깔인데
체리 세이지.
음,
얘는 두 색 있는 걸 특별히 한 잎 해가지고 한 잎 세이지.
음,
근데 사실은 같은 겁니다.
음, 아, 이쁘다. 이거 예, 예술촌 가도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어, 맞아요.
우리 학교에 있다.
그죠.
아, 너무 예쁘다. 아,
멕시칸
예.
금방 안 돌아와요, 머리가.
세이지.
굉장히 독특하죠.
어, 독특,
예.
음.
정말.
근데 요거 보고 또 어떤 분들은 저거 부들레야 아니냐고.
억수로 화려한. 화려.
아, 예, 예, 맞아요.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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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슷하죠? 예, 부들레하고.
먼나무.
이제 열매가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호랑가시나무, 먼나무
여기 겨울 되면 새들이 엄청 많이 오겠네.
많아요.
먹이가 많아서.
엄청 많이 와요. 거기다가 이 가시나무가 있거든요.
이 먼나무는 꽃은 언제 피나요?
그 도토리가 똑같아요. 참나무가랑. 도토리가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새들이 많이 오고 도토리 묵을 그걸 한다 그러더라고요.
꽃은 언제 피지?
얘가 지금 해마다 이래요. 얘는.
아, 수국인데.
여기하고 여기 한 세 가지가 요때 펴요.
어, 어. 어머나.
어머.
요거 이제 <laughs> 별수국이거든요.
별, 아, 별수국.
예,
별수국.
어.
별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별수국.
음.
약간 군락인데 여기는 수국이 한 열두 종류입니다. 꽃들이 다 틀려요. 예.
우와.
유월에 오시면 볼 수 있어요.
어,
유월 한
어.
그러게.
중순? 예.
원래 여름 꽃이잖아, 그죠?
음, 너무 예쁘겠다.
어. 응.
화단에, 아, 우리는 보통 꽃을 많이 심잖아요. 꽃 거의 다.
음, 음,
근데 억새류를 잘 이용하면 훨씬 또 멋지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우리나라 수크령 산에 많이 있을
음,
예,
거예요.
음,
맞아요.
이것도 원예용으로 많이 씁니다. 이거.
가을 들녘의 대초다.
예.
음,
그러면 요런 억새류가 있으면 뭐가 좋으냐면 꽃들이 색깔이 안 부딪혀요.
음.
중간에서 뭉개지죠, 얘네가. 그리고 여기서 사진을 제일 많이 찍는데요.
오,
어,
웨딩 촬영한 거 봤어.
멋있다.
한번 찍어드릴게.
예, 어디서 찍냐면
방울타리 아니야.
응.
저기 쭉 쓰세요.
방울타리 아니야.
오,
그럼 여기서 찍으면 이게 반영이 생겨가지고 한번 쓰세요.
카메라 조심히 잘.
찍어드릴게요.
어, 멋있다. 서양 은근키.
음,
뭔가 있고.
맞습니까?
음.
뭐 그럴 수도 있고,
자신 있게 말하네.
예, 예.
정확한, 정확한 명은 아게라텀.
네.
얘는 일 년생인데, 어, 좋은 게 뭐냐면 워낙 발화가 잘 돼요.
예. 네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해마다 안 심어도 되고, 이 앞에 있는 게 요즘 한참 유명한 핑크밀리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얘는 약간 좀 대규모로 심어야지 훨씬 이쁘죠.
화분에 이렇게 많이 심어봤어요.
그래도 돼요. 예.
많이 심어가지고.
음,
아, 이게 꽃이에요?
예, 예.
음.
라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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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제 냄새 한번 맡아봐요. 쟤도 또 특이하고.
아, 머리가 맑아지겠다.
아, 좋다.
음.
아,
떡의 실 같아, 떡의 실.
예.
되게
어, 겨울 떡의 실 같아.
쟤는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식물을 심을 때 꼭 꽃을 안 보고 잎의 질감이나 그런 거 보고 심거든요, 많이.
음.
이런 식으로 중간에 칸을 막고 뭔가 모양을 만들어서 이것도 흔한 적입니다.
음.
음.
형태고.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 재미가 없죠. 이거 하나가 있으면서 분리가 되잖아요.
음. 어.
음.
여기는 봄정원입니다. 봄에 이제 꽃이 여기 제일 화려한데
아.
음.
그거 말고 여기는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게 이 남부 수종이 많아요. 지금 남쪽에 사셔도 이 남부 수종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음.
단순하더라고요. 보니까 가로수도 뭐 먼나무 뭐 <laughs> 몇 가지 있고.
<laughs> 먼나무.
예. 자, 여기서부터 이게 가시나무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얘도 가시인데 같은 애인데 얘가 좀 잎이 조그매요. 그래서 얘는 돌가시, 아니 그 가시 아니에요.
가시나무새, 가시나무새.
예, 예.
아닙니까?
아.
음.
얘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도토리과입니다. 참나무과.
음.
아, 그
그래서 도토리가 밑에 많을 거예요, 아마.
아. 그러네.
가시나무예요.
아니다.
예.
이 나무 이름이?
가시나무.
가시나무.
아,
음, 가시나무.
예. 가,
학교에 이 나무가 있더라고요.
졸가시나무.
저기, 남영, 아니, 무슨 초등학교
음.
창선에 있는데.
있고 굉장히 커요. 나중에 크면.
네네.